귀한 식사를 떡만두, 만둣국을 정성껏 차린 손길 현정의 아내 사모를 축복하여 주옵시고, 안화원 또 제작가 또 사업가 이제 또 앞으로 큰 대기업에서 또 사장 임원 대우까지 받는 그, 어, 계획까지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이루게 도와주옵소서. 감사히 먹겠사오며 육으로 먹을지라도 영으로 화답하여 주님 나라 국가 민족을 위해 쓰임받는 저희들의 건강되게 하옵소서. 감사히 먹겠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고생했습니다.
사모님이 거기 안 좋, 아까 거기서 사모님 좀 넣었어야 되는데, 아, 그 역사에 남는 기록입니다, 사실.
고생했습니다. 아, 그런가?
예, 그거 정말로, 물론 이 장면이 영화에도 나올 겁니다.
네네네.
제가 아는 다 오십 편 중에 어느 하나. 그런데 그보다는, 야, 그게 나왔어야 되는데, 이거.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
<laughs> 예. 그래서 못 나왔다.
아, 드세요.
예, 예.
네.
아, 아까 역사정리 하나 넣어야 돼.
그렇죠.
아, 네, 아니에요.
아, 이제 저렇게 넣는 거는 좀 반칙입니다. 그래서 그럴 수는 없고. <laughs> 네.
밥이랑 드세요.
예, 예.
자,
어, 밥이랑,
아,
제가 음식.
오, 예.
오, 오 목사님, 저기 오래 사십시오. 뭐 어떻게 되든 간에 그 저기 뭐 일이야 일이고 이 저기 예.
네. 그래, 한번 작은 수술했지만 제 체질로는 오래 살아야 되는데.
그 제가 딱 그, 그거 하나 걱정인데 하나님은 뭐 이것도 사역하시고 그러는데 좀 잘 도와주시겠죠.
그럼요.
예. <laughs>
<laughs> 김치뿐이 없어요. 드세요.
아, 이게 김치에 이게 딱 어울리죠.
제가 고난은 유익이라를 많이 부르고 다니지. 고난이 유익이라.
음, 고난이 유익이라.
예, 예.
고난이 그 원래 하나님 말씀에 이제 그게 있긴 한데 그 저 덜 어려운 게 좋, 좋을 것 같긴 해요. <laughs> 근데 고난에.